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경건하고 의로운 욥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 재산, 일꾼, 심지어 자녀들까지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전해져 오는 이 재앙에 대한 소식을 듣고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장면이 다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전으로 이동합니다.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앞에 와서 섰습니다. 일 장에서 우리가 읽은 것과 비슷한 장면이, 거의 동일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욥을 칭찬하십니다. 이렇게 칭찬을 하시지요. 온전하고 정직하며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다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한마디 더 하시는데요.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렇게 사탄 앞에서 칭찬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을 자랑스럽게 여기시며 욥의 충성이 흔들리지 않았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이 욥을 괴롭히는 것을 허락하시고 욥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온전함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러니까 사 절에 하나님 앞에서 사탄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자, 가죽으로 가죽을 바꾼다고 합니다. 당시에 물물 교환을 할 때 가죽을 얻기 위해서는 다른 짐승의 가죽을 가져와서 그걸로 바꾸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욥이 가지고 있는 전부를 지금 잃었지 않습니까? 재산, 또 일꾼, 자녀들을 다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욥이 무엇을 얻고 무엇을 지켰다는 말입니까? 자신의 목숨, 생명 하나만큼은 보존했다. 다른 것들은 다 내가 내어주고, 욥이 내어주고 나서 자신의 생명만큼은 지금 보존했다는 것입니다. 본인 개인의 생명을 위해서는 모든 것들을 다 갖다 내줄 수 있고 포기할 수 있는 게 인간 본성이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어떤 신학자들은 욥은 지금 첫 번째 가죽, 이 우리 어린이들이 막 이런데 굳은 살 배긴 거 막 뜯어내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피부, 가죽 말 그대로 첫 번째 표피에 있는 가죽은 이렇게 내어주고 또 아직 요 속살은 남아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물물 교환을 한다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이 속담을 또 이해해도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탄이 한 단계 더 높은 또 한 하나 더 발전된 이 도전을 하는 건데요. 오 절의 도전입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두 번째 시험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는 욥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소유물들을 쳤다면 이제는 욥에게 직접적으로 그의 생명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건강한 몸을 쳐보자는 것입니다. 육체를 건드리면은 정신도 약해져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얼굴 들고 욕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탄은 욥의 건강이 꺾이면 반드시 하나님을 저주하게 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게 마땅하죠. 가진 것을 모두 줄 수는 있어도 내 생명만큼은, 내 건강만큼은 우리가 꼭 챙겨야 하죠. 욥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나님을 욕하게 될 거라고, 원망하게 될 거라고, 신앙이 무너지게 될 거라고 사탄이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부터 이 재앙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사탄이 즉시 욥을 치는데요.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만듭니다. 모든 소유를 잃어버린 욥은 이제 자신의 모든 신체 기관 기관마다, 모든 부분 부분마다 종기가 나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소유를 잃고 엎드려 가지고 이제 자기가 죽은 거나 다름없다고 이야기를 했던, 겉옷을 찢고 또 머리를 밀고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서 아, 자신이 죽은 것과 다름없다, 자신이 이제 무덤에 들어갈 일만 남았다 여겼던 욥은 자기 몸에서 나타나는 이 재앙의 표시들을 보면서, 종기들을 보면서 말 그대로 산송장과 같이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나에게 죽음이 찾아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요, 마을에서 조금 떨어져 쓰레기 더미들이 가득한 곳으로 홀로 사라집니다. 자신의 상태가 더 이상 아름답고 희망도 남아있지 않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곳은 이 쓰레기 더미가 가득한 곳, 홀로 재 가운데 있는 것이다 판단하여 그쪽으로 사라집니다. 그곳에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쓰레기 조각들을, 도자기 조각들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는 것입니다. 슬픔과 좌절을 겪은 사람이 죄를 뒤집어 쓰는 습관을 가진 것처럼 홀로 저기 저 마을 변두리로 나가서 소외된 곳에서 몸을 벅벅 긁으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때 욥의 아내가 욥에게 찾아옵니다. 구 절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냉혹하고 현실적인 말을 해버리지요. 이 아내에게 있어서도요, 하나님은 아주 불공평한 분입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 있나 싶습니다. 이 아내 또한 욥과 마찬가지로 자기 가족, 가정의 모든 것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자녀들도 다 잃어버린 것이죠. 근데 심지어 남편 욥마저 심한 종기가 나서 지금 죽을 똥 살똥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재앙을 받은 것이죠. 슬픔과 절망에 빠지는 게 당연합니다. 탄식하는 게 당연합니다. 지금까지 신앙을 잘 지켜왔는데 이게 무슨 상황인가, 다 무슨 소용이었는가, 하나님을 의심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욥은 이 얘기를 듣고도 믿음을 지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화도 받지 않겠는가? 아내의 충동질에도 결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세 친구들이 또 찾아오는데요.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멀리서 욥을 보았을 때 그들이 알던 욥과 너무 달라서 만신창이가 된 욥을 보고 매우 슬퍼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로는 친구들과 욥의 대화가 이 욥 이야기를 끌고 나가게 되지요. 분명한 것은 친구들도 욥을 진정으로 위하고 함께 슬퍼하기 위해, 격려하기 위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귀하신 교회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두 번째 찾아온 이 재앙, 재앙 얘기를 통해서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리를 분별해야 합니다. 어거스틴은 사 세기 이제 어거스틴은 교부죠. 이 욥의 아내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특별히 종교개혁자 칼빈도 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욥의 아내는 사탄의 도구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까지 어, 욥의 아내에 대해서 맹랄하게 비난을 하는데요. 물론 이 욥의 아내가 한평생 하나님을 경외하고 막 우상 숭배하고 이런 사람은 아니었겠죠. 사탄이 욥을 흔들기 위해서 이런저런 방법으로 욥의 영혼을 공격하기 위해서 아내의 권면을, 아내의 충고를 사용한 것이겠죠. 아내가 욥에게 말한 것과 같이 사실 또 이후에 세 친구들이 또 깜짝 놀라고 또 슬퍼하면서 또 그 주변인들, 욥의 주변인들이 아, 참 의로운 욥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어떻게 이런 고통이 찾아올 수 있는가, 이런 마음으로 욥에게 대했을 것입니다. 또 본인들도 생각을 했겠죠. 그런 고민을 했겠죠. 욥 자신도요, 사실 이 상황을 본인이 직접 겪으면서 의로운 나에게, 하나님 잘 예배했던 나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마음 가운데 질문이 스멀스멀 올라왔음이 당연합니다. 그럴 때에 옆에서 들려오는 이 아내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따르기를, 그 말에 동의하기가 아주 쉬웠을 것입니다. 아내의 말을 듣고 하나님에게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자신에게 들려오는 이 소리를 분별력 있게 들었습니다. 아내가 한 말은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했던 이 구절의 말은 어리석은 말이었습니다. 불경건한 말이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사실 이 말은 용납해서는 안 되는 말이죠. 차라리 어떻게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린다는 게 맞는 말이 되겠습니까? 합당한 말이 되겠습니까? 결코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정신이 온전할 때 이게 합당한 말이 아니라는 걸 알지. 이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여 이것이 어리석은 말이라는 것을 캐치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사탄은요, 우리를 공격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내 마음 한켠에 숨어 있는 것들을 건드리면서까지 내 마음을 들쑤십니다. 충동질합니다. 내 마음 속에서 혹은 주변의 충고와 조언을 통해서 선한 의도와 나를 위한다는 가면을 쓰고 충동질하는 게 사탄의 공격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공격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예민하게 반응하십시오. 분별하십시오. 우리가 들어야 할 것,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사람의 권면과 충고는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기도 가운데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만이 우리가 듣고 따라야 할 권면이요 충고입니다. 명심하며 욥의 이야기 가운데 욥이 보여준 이 분별력을 함양하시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욥에게서 보여야 할, 봐야 할 모습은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칭찬하신 것처럼, 그리고 욥의 아내가 비꼰 것처럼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욥을 칭찬하시며 일 장에서 더 발전되어 한마디 더 하신 것이 이 말이었습니다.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 욥의 아내가 욥에게 찾아와서 말합니다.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욥은요, 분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재산과 자녀를 모두 잃고 엎드려 예배하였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두 번째 재앙을 맞이해 그의 온전함을 보여줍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생명조차도 주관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가 이르되 십 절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온전함을 지키는 것은요, 곧 우리를 하나님을 대면하게 만들어줍니다. 욥은 이러한 온전함을 지키며 범죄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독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환난이 찾아와도 어려움이 찾아와도 그곳에서 나를 향해 차라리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어버려라, 접어버려라, 하나님을 욕하고 여기서 이제 끝내라 라는 말이 들릴 때 분별해서 그 소리에 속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겠습니다. 그분 안에서 내 모든 인생의 의미를 찾기 위하여 기쁨 가운데에도 슬픔 가운데에도 좌절과 재앙 가운데에서도 의미를 찾기 위하여 하나님 안에서 몸부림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는 온전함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굳게 온전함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통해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자리로 초대하시는 겁니다. 그 초대하시는 길은, 온전함에 다다르는 길은, 온전함을 지키는 길은 욥의 인생과 같이 고난이 찾아오는 길입니다. 이유 모를 어려움을 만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 온전함을 지켰을 때 그 길의 끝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진리를 욥 이야기 가운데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온전함을 사모하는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온전함을 사모하며 백 퍼센트 훈련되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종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우리 대구기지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